One, two, one, two, three, four.
반갑습니다. 퀸 팀장입니다. 오늘은 방금 방송에서 봤듯이 컴팩트 키친 툴 그걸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아, 여러분들 가정에서는 조리도구를 어떤 한 도, 조구 도리를 쓰시는가요? 주방에 아, 스텐도 있을 거고요. 어, 나무도 있을 거고요. 플라스틱, 플라스틱 종류도 있을 거고요. 그렇지만 그런 거는 쓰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쓰면 안 된다. 왜 그런가 하면 어, 나무 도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기가 묻고 우리가 그거를 햇빛에 잘 소독을 하지 않으면 곰팡이가 슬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음식을 할 때 좀 비위생적이고 곰팡이가 슬었기 때문에 그건 바로 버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무 조리 도구는 쓰면 안 된다. 그리고 플라스틱은 아, 우리가 뜨거, 조리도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뜨거운 것을 볶거나 국을 푸거나 이럴 때는 어, 환경 호르몬이 검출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플라스틱을 써도 안 된다. 아, 스테인리스도, 스테인리스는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아, 재질이 어떠한 재질로 쓰느냐에 따라서 어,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스테인리스 뭐 삼공사 스텐 뭐 이런 그런 걸 쓰시게 되면 가격이 조금 고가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거는 저희가 아, 잘 사용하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가볍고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는 그런 제품이 이번 유월 달에 신제품으로 나와 있잖아요. 키친툴 세트. 아, 키친툴 세트의 장점이 뭐냐면 아, 디자인이 너무너무 컴팩트하게 생겼고 예쁘고 그리고 가벼워요. 제일 첫 번째 장점이 너무너무 가볍다. 한 손으로 이렇게 해도 너무 가볍고, 어, 뒤집개 같은 경우는 앞부분이 조금 얇아요. 얇기 때문에 우리가 전을 뒤집거나 뭐 계란 후라이를 뒤집거나 할 때 이 앞부분이 얇기 때문에 이렇게 싹 뒤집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러니까 거의 이번에 키친툴 나온 제품들이 이 앞부분 쪽이 이렇게 조금 얇게 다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거에 비해서 어, 뒤집거나 요거 볶음 스푼을 할 때도 볶음 스푼도 조금 넓고 안에 움푹 패 있고 했기 때문에 볶음을 하실 때 굉장히 도, 좋고, 그 다음에 볶고 나서 우리가 이렇게 퍼서 그릇에 옮길 때도 흘러내리지 않게끔 이렇게 수북히 담아도 어, 담아서 옮길 때도 굉장히 좋다. 국자 같은 경우도 앞부분이 얇기 때문에 밑에 냄비 바닥까지 쑥 긁어서 건더기가 이렇게 잘 올라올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국자도 굉장히 좋다. 흘림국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흘림국자도 앞부분이 이렇게 다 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뭐 건더기를 건진 거나 이럴 때 정말 유용하게 잘 쓰이고요. 계란 이렇게 왜 우리가 지단 같은 거 붙일 때, 계란을 분리할 때도 이렇게 살짝 올려서 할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특히 장점이 뭐냐면, 아, 너무너무 가볍고 이렇게 착착착 이렇게 네 개를 한 손에 다 잡아도 너무 가벼워요. 그리고 이번에는 요런 어, 홀더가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에 탁탁탁 꽂아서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그림도 다 있어요. 그림대로 이렇게 꼽으시면 돼요. 그림대로 이렇게 이렇게 꼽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다. 그리고 이거를 벽에 우리가 붙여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지만요. 어, 우리가 요 스티커가 내장이 들어있거든요. 스티커 붙이는 부분이 요 두 군데인데 한번 붙였다 떼어내면 접착력이 약해서 다시 이거 붙일 수 있게끔 두 개가 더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고요. 근데 나는 벽에 거는 건 싫어요, 팀장님. 나는 벽에 우리 집 싱크대에 밖으로 나와 있는 걸 싫어요 하시는 분들, 그러한 분들은 요게 서랍이라 생각을 하시면, 아, 서랍에 이렇게 딱 요거를 고정을 시켜주세요. 서랍에 고정을 시켜 놓고 이렇게 탁탁탁 꽂아 놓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서랍 공간도 굉장히 차지하기가 쉬워요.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겠죠. 이렇게 서랍에 요거를 고정을 시켰다 하면 요렇게,
와, good idea. Wow.
그러니까 굳이 이, 이 아이를 벽에만 붙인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세운다 생각하지 말고. 음.
서랍에 나는 정말로 깔끔하신 분들은 벽에 붙이는 걸 정말 싫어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서랍에 이렇게 탁 놓고 이렇게 공간 활용도 많이도 안 차지하죠. 이렇게 사용하시는 꿀팁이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많은 팀장님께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지만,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뭐냐면 이 아이들이 이렇게 바닥에 놓으셨을, 놓았을 때 이렇게 딱딱 엉덩이가 사뿐사뿐 사뿐사뿐 다 들어있죠. 이게 우리가 금, 그러니까 국을 뜨고 옆에 싱크대 위에 올려놔야 되는데 그냥 맨 싱크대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 바닥면이 이렇게 데이면은 사실은 다시 뜨기가 조금 찝찝하잖아요. 한 번 더 씻어야 되는데 얘는 그냥 싱크대 이렇게 탁 국을 뿌고 이렇게 탁 올려놔도 밑부분이 닿이지가 않기 때문에 어, 환경적 이렇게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그래서 이번 유월에 나온 키친툴 세트는 아, 가격이 얼마냐면 원래 소비자가는 육만 삼천 원이에요. 그렇지만 멤버가 이십에 십 퍼센트를 더하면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 어, 우리 앞에 달에 나온 조리도구 세트도 만, 개당 만 오천삼백 원씩 계산, 만 오천 원대에 구매를 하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이게 네 개가 한 세트인데 하나씩 계산을 해보면 만 천삼백사십 원밖에 안 돼요. 그러면 앞에 우리가 만 오천 원대에 산 거보다 훨씬 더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키친툴 세트 나온 거 여러분들 득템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 제가 요즘에 방송 찍는 거 유튜브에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꼭꼭 한번 눌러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타파웨어 퀸 팀장 누르시면 나오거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퀸 팀장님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